좀 여쭤볼게요. 오늘 강연 어떻게 잘 끝나신 것 같아요?
예. 예, 뭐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어요. 예.
네, 이 사인해 주실 때 No land No liberty도 써주시던데 그게 무슨 뭐 유명한 건가요, 이게?
예. 아, 사람이 토지에 대한 권리가 없이는 실질적인 자유를 누릴 수 없다라고 하는 뜻이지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헨리 조지 운동에서 구호로 자주 사용되는 그런 말입니다.
음,
그래서 옛날에 링컨이 노예를 해방할 때 그 해방된 노예들이 땅이 없어서 나갔다가 다시 원래 노예 주인에게 할 수 없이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많았다 그래요. 땅이 없어서 그랬지요. 예. 그래서 사람이 참 자유를 누리려면 자기 몫의 땅이 있어야 한다.
음,
그러나 과다하게 가지는 거는 남의 자유를 빼앗는 거지요.
음,
그렇게 해서는 곤란할 것 같고 자기 자유를 지킬 만큼의 땅이 있어야 하고 또 실제로 그 땅이 없다면 정부는 모든 사람이 땅에 대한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통해서 보장해 줘야 된다.
음,
그런 뜻입니다.
음. 아.